순위는 현 시점 기준이며 사황을 넘어선 루피의 밀짚모자 해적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Top 18. 아바로 피사로. 티치가 임펠다운 레벨 6에서 영입한 거물급 선원. 항상 정점을 원하고 있으며 틈만 나면 자신을 선장으로 교대하자고 주장하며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과거에 노스블루 출신의 왕이었고 빈스모크 가문의 사연을 알고 있는 것으로 볼 때 저지와 연관있고 추후 상디와 대결할 수 있어 보입니다. Top 17. 바제스. 검은수염 해적단의 초기 멤버로 드레스로자에서 사보와 대결하며 자세한 실력을 보여줬으며 강력한 힘과 맷집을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사보의 뛰어난 실력에 싸움이 오래가지 못했고 10분 만에 패배하고 맙니다. 현 시점에선 밀짚모자 해적단의 라이벌 해적단으로 불리는 만큼 상당히 강해졌을 테고 열매 탈취가 목적 중 하나였던 만큼 상당히 좋은 열매를 복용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Top 16. 카타리나 데본. 지은 죄가 너무나 악랄하여 세계정부가 존재 자체를 지워버린 임펠다운 레벨 6의 거물 죄수 중 한 명. 미녀를 사냥 후 목을 컬렉션으로 모으는 취미 때문에 초승달 헌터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동물계 환수종 모델 구미호 열매를 복용하였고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변신하여 상대를 속일 수 있습니다. 의외로 무투파는 아니며 검으로 싸우며 불속성을 가진 것으로 추측됩니다. Top 15. 샬롯 스무디. 현상금 9억 3200만 베리의 거물이며 즙즙 열매를 먹은 탈수 인간입니다. 사람을 쥐어짜내어 나온 즙을 마시면 수분을 비축할 수 있고 자신을 거대화하거나 수분을 방출하여 강력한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스무디는 아직 35살의 나이로 추후 더 강해질 수 있어 보입니다. Top 14. 잭. 금속 마스크 속에 상어 이빨을 숨긴 현상금 10억 베리의 어인. 등장 당시 역대 최고 현상금으로 독자들을 놀라게 했으며 와노쿠니에서 슈텐마르와 상대하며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카이도가 인정한 슈텐마르와 호각으로 싸웠으나 강력한 한방은 없었고 최상의 맷집을 보여주었습니다. 추후 본격적인 전쟁에서 스론으로 각성한 네코마무시와 이누아라시에게 중상을 입고 retire 당합니다. Top 13. 퀸. 스스로 전신을 개조한 사이보그. 현상금 13억 2천만 베리의 거물입니다. 고대종 모델 브라키오사우루스의 능력자이며 자신이 개발한 특수무기와 바이러스가 주 무기입니다. 사황인 빅맘과 대적하였으며 20톤이 넘는 무게임에도 불구하고 빙빙 돌려지며 농락당하였습니다. 이후 브라키오 bomber라는 박치기 기술로 반격에 성공하며 와노쿠니 전쟁에서 상디와 대적하게 됩니다. Top 12. 징베. 빅맘의 일격을 막아낼 정도의 강자. 제대로 싸웠다면 빅맘이 이겼겠지만 사황의 일격을 막아낸 건 당시 이례적이었습니다. 와노쿠니 전쟁에서 후즈오와 상대하였으며 정권을 얼굴에 명중시켜 후즈오를 쓰러뜨렸습니다. Top 11. 상디.
혈통인자 각성으로 강철의 몸과 고속이동을 사용할 수 있게 된 밀짚모자 해적단의 선원. 13억이 넘는 괴물을 상대로 이프리트 잠브라는 신기술을 사용했으며 결국 연속 공격으로 오니가시마 섬 밖으로 날려버리며 대승을 이룹니다. 이로 인해 상대의 추후 현상금은 13억 2천만 베리를 넘어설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Top 10. 조즈. 몸이 다이아몬드로 변하는 반짝반짝 열매 능력자. 돌진 기술 단 한 번으로 쿠잔이 피를 보게 만들었으며 미호크의 참격을 상처 하나 없이 튕겨내며 어느 정도의 위치인지 보여주었습니다. 사황을 제외하고 가장 단단한 몸을 지니지 않았나 생각되며 정상전쟁 이후 더 강해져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Top 9. 카타쿠리. 빅맘 해적단의 2인자. 루피의 고무고무 열매의 우스운 외형을 보고도 방심하지 않았고 냉철한 모습으로 상대하였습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역대 최고의 견문색으로 루피를 압도하였고 완력과 패기에서도 앞섰습니다. 그러나 점점 더 성장하는 루피에게 결국 패배하였지만 빅맘 해적단의 차기 선장으로 불릴 정도로 강하며 추후 재등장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Top 8. 킹. 현상금 13억 9천만 베리의 거물. 최상위의 열매를 먹은 것뿐만 아니라 루나리아 족이라는 세계관 최강의 사기 종족으로 밝혀졌으며 약점을 파악하지 못한다면 무적에 가까운 방어력으로 이기지 못합니다. 톱니 모양의 검으로 조로를 위협하였으며 계속되는 전투로 조로를 죽음의 경지로 몰아넣었습니다. Top 7. 럭키루. 불황류 준장에 의해 벤베크맨, 럭키루, 야솝이 언급되었고 현상금 평균액이 높아 가장 밸런스가 높은 철벽의 해적단으로 불렸습니다. 그만큼 샹크스에 버금가는 실력자로 볼 수 있으며 추후 자세한 전투 장면이 나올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럭키루라는 이름 때문에 고속 이동을 할 수 있는 열매 능력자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Top 6. 야솝. 흰수염과 에이스의 장례식 이후 배에 승선하는 순서를 보았을 때 해적단 내의 서열이 보였으며 럭키루보다 위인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저격수로 불리며 원거리 공격수 중에선 야솝을 능가하는 인물은 없어 보입니다. 결말이 다가온 현 시점에선 더 강해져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Top 5. 조로. 초기 설정에서 버기 해적단의 호위병으로 등장할 계획이었던 검객. 그러나 설정이 바뀌었고 현상금 사냥꾼으로 등장. 엄청난 성장을 하여 사황인 카이도우에게 상처를 남겼으며 카이도우는 충분하다. 이 상처는 남겠어. 라며 조로의 실력을 인정하였습니다. 이후 현상금 14억이 육박하는 킹과 상대하며 승리하는데 이제 세계 최고의 검사까지 단 한 걸음 남은 것으로 보입니다. Top 4. 비스타. 30년 이상 흰수염의 곁을 지킨 초기 선원. 정상 결전에서 미호크와 상대하였는데 비브르 카드 설정집에 의하면 검실력이 미호크와 맞먹을 정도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白ひげ海賊団5番隊 隊長。
미호크가 쉽게 이기지 못하는 모습으로 볼 때 아직도 조로보다 높은 수준으로 보이고 다른 사황 해적단의 2인자들과 동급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블루딥 설정집에 의하면 야솝과 악연이 있다고 합니다.
Top 3. 마르코. 현상금 13억 7,400만 베리를 가진 사황 최고 간부. 불사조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며 쿠잔을 멀리 날려버릴 정도의 강자입니다. 파인애플을 닮은 것뿐만 아니라 좋아하는 음식이 파인애플입니다. 원피스 2부에서는 킹과 퀸을 동시에 막아서는 모습으로 실력이 여전하다는 것을 보여주었고, 빅맘을 상대할 때 너 정도의 남자가 밀짚모자 같은 애송이를 돕다니라며 빅맘이 마르코를 높이 평가하였습니다. Top 2. 시류. 마젤란과 함께 임펠다운의 2대 간판으로 불린 검은수염 해적단의 2번선 선장. 원피스 2부에서 투명투명 열매를 먹은 것으로 밝혀졌고 정상 결전 때보다 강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루피의 라이벌이 선장인 해적단인 만큼 검객으로는 악의 인물 중 최강이라 불리고 있고 추후 미호크를 죽일 만한 검객은 시류가 유력해 보인다며 팬들 사이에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검은 수염 해적단의 2인자로 공식 확정되었고 추후에 있을 조로와의 대결이 기대됩니다. 원피스 1031화 표지에서 각 해적단의 모든 2인자가 나오는데 여기서 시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Top 1. 벤베크맨. 빨간머리 해적단의 부선장. 정상 결전 막바지에 샹크스와 함께 등장하며 볼사리노에게 총을 겨누었는데 이에 볼사리노가 공격을 멈추고 두 손을 들었습니다. 만약 방아쇠를 당겼다면 키자루도 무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강한 것뿐만이 아니라 작가님 피셜로 IQ가 가장 높은 캐릭터로 소개되었으며 샹크스의 나이가 39세, 벤베크맨의 나이가 50세로 선장보다 더 높은 나이인 점과 평판으로 볼 때 레일리처럼 선장과 거의 동급의 실력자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